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수치해석 십이 번 강의 가위치법입니다. 가위치법은 이분법의 변형으로 구간법에 속합니다. 그래서 화면에 탐정이 두 명 있죠. 구간 내부에 근이 있는 것을 알고 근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분법에서는 양끝 경계의 함수값에서 부호만이 사용되고요. 함수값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곡선의 모양이 직선에 가까워질수록 양 끝점을 잇는 직선을 이용하는 것이 근을 찾는데 더 효과적이겠죠. 근이 존재하는 구간의 양 끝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하고 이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가위치점이라고 합니다. 구간의 중점 대신에 가위치점을 새로운 경계점으로 선택하는 방법을 가위치법이라고 합니다. 그림을 한번 볼까요? 구간의 왼쪽에서 함수값은 음수 물고기네요. 오른쪽에서는 양수 풍선입니다. 근이 반드시 존재하겠죠. 먼저 양끝점을 잇는 직선을 만들고요. x축과 만나는 가위치점을 구합니다. 이 점에서 함수값은 음수 물고기네요. 그러면 왼쪽을 소거합니다. 그러면 가위치점이 새로운 경계가 되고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직선을 그리고요. x축과 만나는 가위치점을 구해서 함수값을 구합니다. 이번에는 풍선 양수군요. 그러면 오른쪽 구간을 지웁니다. 가위치법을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새로운 직선을 그리고요. 함수값을 구합니다. 이번엔 음수니까 다시 왼쪽을 지웁니다. 이러한 과정을 반복하면 영역의 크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오차범위 이내로 근을 구합니다. 세 번 반복한 결과 이분법보다 구간의 크기가 확실히 줄어들었네요. 수렴이 더 빠른 것을 예상할 수 있겠죠. 가위치법을 위한 함수입니다. 이것은 생략해도 되겠죠. 예제 칠 번입니다. 영과 삼 사이에서 가위치법으로 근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왼쪽에서 함수값은 음수, 오른쪽에서는 양수이므로 근이 있습니다. 양끝 경계를 연결하는 직선을 구해서 첫 번째 가위치점 영 점 육이팔을 구했죠. 이 점에서 함수값을 구하면 다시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직선을 긋고요. 새로운 가위치점 씨 원을 구합니다. 이 값은 일 점 공삼오가 되네요. 이것을 계속 반복하면 최종적으로 해를 얻는데요. 프로그램을 실행한 결과를 볼까요? 이 경우에는 오른쪽 경계점이 반복 과정 동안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반복 계산이 스물일곱 번이네요. 성능이 별로 향상되지 않았죠? 그 이유를 그림으로 살펴볼게요. 경계의 양끝을 연결해서 직선을 만들고요. 직선이 X축과 만나는 가위치점을 구합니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 오른쪽 경계점은 계속 고정되어 있습니다. 마치 이 점을 망치로 고정한 것 같죠? 그래서 정체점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정체점이 나타나면 가위치법의 수렴 속도는 상당히 느려지게 됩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가위치법의 단점은 정체점의 영향으로 해가 느리게 수렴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수정 가위치법이 개발되었는데요. 그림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정체점으로 인해서 수렴이 느려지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정 가위치법이 개발되었습니다. 이 방법에서는요, 가위치점의 반대편에 있는 함수값의 절반을 이용합니다. 그러면 기울기가 더 줄어들겠죠. 이 점과 원래의 가위치점 함수값을 연결하는 새로운 직선을 그립니다. 그러면 가위치점이 근에 좀 더 가까워지겠죠. 이러한 방법으로 수렴 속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이 점이 움직이니까 망치가 떠나가네요. 수정 가위치법은 함수값의 절반을 사용하는 아주 간단한 아이디어이지만요, 수렴 속도가 상당히 빨라집니다. 수정 가위치법으로 예제 칠 번을 다시 풀어볼까요? 처음에 가위치점은 같고요. 두 번째부터 달라집니다. 여기 함수값을 이로 나누어서 수정 가위치점 일 점 삼이삼을 얻습니다. 원래의 가위치점 일 점 공삼오보다 참값 일 점 육공구에 훨씬 가깝죠? 수정 가위치법에 대한 함수입니다. 생략하겠습니다. 하지만 수정 가위치법에 추가된 부분이 겨우 세 줄밖에 안 되는 점은 눈여겨볼 만하군요. 프로그램을 실행했습니다. 아까와는 달리 오른쪽에 정체점이 사라졌고요. 수렴 속도도 여덟 번으로 상당히 빠르군요. 거의 뉴턴법에 대등한 수준의 수렴 속도입니다. 이분법에서는 스물네 번이었고요. 가위치법에서는 스물일곱 번이었죠. 수치해석 십이 번 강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